안녕하세요. 돈독이 여러분, 여도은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바로 구리 구리 뱅뱅 예, 구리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이런 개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제 채널을 계속 찾으실 거고요. 초반부터 이런 개그를 왜 하는 거냐, 저 여자는 누구냐, 이런 분들은 아마 제 채널을 안 찾지 않으실까 <laughs> 싶습니다. 아, 구리 얘기 하려고요. 예, 본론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구리 가격이 과연 슈퍼사이클이 이천십일 년 이후에 다시 도래할 것인가? 구리는 왜 이렇게 오르는 건가? 구리에 뭔가 이 슈퍼사이클에 우리가 좀 이렇게 올라탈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지금 이렇게 올랐는데 더 오를까? 여러 가지 궁금증이 있잖아요. 그리고 구리라는 것 자체가 왜 각광을 받는지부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이 영상과 요 다음 영상 두 가지를 통해서 구리에 대한 이야기를 촥, 그리고 구리 투자에 관련된 이야기를 촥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다 보시고 나서는 아마 이제 끝나기도 전에 종료 버튼 누르실 걸 제가 예상하기 때문에 영상 보시기 전에 지금 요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 아직 안 하셨으면 구독해주세요. 예, 구독하시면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정말 이 영상이 너무 인상 깊었다, 아, 뭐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다, 도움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야기 나눠볼 구리는 과연 슈퍼사이클이 다시금 도래한 걸까요? 이미 슈퍼사이클이 다시금 시작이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시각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리의 가격 상승에 과연 우리가 올라타도 될지, 구리가 왜 오르는 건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구리 투자, 과연 거품일까 아니면 지금이 살 때일까? 연말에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톤당 지금 만 달러 선을 넘었는데 만 이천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조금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어, 어쨌든 계속해서 더 우상향 추세를 밟고 있는 그 구리의 가격이 지금보다 더 올라갈 것이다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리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건 다양한 요인 중에 당연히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가 크게는 두 가지가 있죠. 공급과 수요. 근데 지금 보면 공급도 타이트하고 수요는 커지고 있는 상황. 어떻게 되죠? 그러면 공급이 주는데 수요가 늘어나요. 그럼 가격은 당연히 올라가게 됩니다. 최근에 구리 현물 가격을 보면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와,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어요. 이때 투자했어야 되는데. 예, 요때 구리 얘기 나왔었거든요. 음, 구리 나왔을 때 이때 막 저는 막 경기도 구리 땅값 올라가나 뭐 이런 얘기하면서 드립을 칠 게 아니라 이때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후회가 됩니다. 어쨌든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보니까 지금처럼 올라갔었던 적이 있었나 봤더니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천십일 년 슈퍼사이클이라고 하지만 코로나 시기에도 구리 가격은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다시 조금 침체를 겪더니 최근에 다시금 만 달러 선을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리가 뭘까요? 구리. 여러분 구리 잘 아세요? 우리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할 때 그 동이 바로 구리입니다. 집에 혹시 구리 갖고 <laughs> 계시는 분들, 어, 근데 그건 어떻게 팔지? 금과 은은 어쨌든 뭐 이렇게 금은방 가고 하면 팔지만 동도 팔 수 있나? 고물상 가면 사주려나? 예, 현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한번 녹여보시고요. 세계 경기 판단의 지표가 된다라고 해서 닥터쿠퍼라고도 불립니다. 그리고 구리는 전기화의 대표적인 금속으로 불리죠. 금속 가운데 은에 이어서 두 번째로 전기의 전도성이 높은 금속입니다. 근데 은이 좀 비싸니까 요거 이제 구리로 대체를 해서 쓰는데 최근에는 이 구리 가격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인류 최초의 산업용 금속이 바로 구리였다라는 겁니다. 구리를 과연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광물인지 설명을 아주 잘 해주신 다올투자증권 연구원분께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연구원님의 자료를 꽤 많이 인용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내용이 한 구십 장이 넘었어요. 저는 이제 그 뒷부분만 굉장히 열심히 읽었는데 혹시 구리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따 표지 보여드릴 테니까 꼭 이 리포트를 읽어보시고요. 구리가 가지고 있는 산업재로서의 특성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전도성, 앞서서 말씀드렸죠. 은에 이어서, 어, 전도성이 그 다음으로 좋은 그런 광물이다. 은이 백육이고요. 구리가 백, 그리고 금이 칠십일 점 팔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금은 이거는 너무 비싸니까 <laughs> 네, 구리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겠죠. 열 전도율 역시 은다음으로 가장 높게 나타나는 게 바로 구리입니다. 연성, 그러니까 얼마나 잘 구부러지나 형태의 변형이 용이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연성과 전성이 모두 우수합니다. 연성은 재료를 늘리는 가공을 할 때 파괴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성질을 말하고, 전성은 부서지지 않고 얇게 퍼지는 성질을 의미하는 거죠. 내식성이라는 거 여러분 아세요? 모든 구리 합금은 순수한 물, 증기에 의한 부식에 저항성을 가지는데 합금 형태로 활용할 경우 내식성이 더욱 제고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해양이나 건설산업에서 니켈 등과 같은 구리 합금이 부식에 강한 성질 때문에 유용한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하고요. 어, 그리고 경제성을 보면은, 어, 이러한 성질들을 가지고 있는 구리 같은 경우에는 금과 은보다 우수한 성격을 가진 것은 사실이나 구리 같은 경우에는 해당 금속에 비해서 월등하게 저렴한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가 높은 금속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구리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구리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인 일만 년 전부터 사용해온 금속이라고 해요. 그리고 구리의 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천구백 년 이후에 채굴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지구 전체적으로 구리 매장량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경제성 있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구리의 양이 제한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좀 문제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속도로 구리의 원광석을 채굴을 하게 되면 남은 가치 연수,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구리의 양은 적게는 이십오 년, 많게는 육십 년가량으로 제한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뭔가 대체제가 필요할 거고 정말 더 똑똑하게 구리를 좀 채광하는데 기술을 가져야겠죠. 지금 여기 보이는 게 다 구리예요. 예. 와, 구리. 제가 이제 제품 도금할 때도 이제 구리를 이렇게 황을, 황동을 입혀가지고 그렇게 도금을 하곤 하는데 그래서 도금값도 진짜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구리 가격에 대한 전망을 보면요. 미국 시티은행의 보도에 따르면 구리 수요가 이천삼십 년이 되면 현재보다 사백이십만 톤 증가할 것이고 이천이십오 년 내년은 구리 가격이 톤당 만 달러를 넘어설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하고 있고요. 신용평가사 피치에서는 친환경 에너지 전환에 따른 구리 수요의 증가로 인해서 내년까지 구리 가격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할 것이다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에 따르면요. 전 세계 구리의 매장량은 이십팔억 톤 정도라고 합니다. 이런 이십팔억 톤 하면 얼마인지 가늠이 안 되는데 음, 많다. 예, 앞서서도 말씀드렸죠. 많아요. 매장량은 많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전 세계 광산의 연간 생산 능력이 이천칠백만 톤, 그리고 제련 생산 능력이 삼천백만 톤인데 구리가 어디에 많이 있느냐? 아쉽게도 또 우리나라는 없어요. 우리는 대부분 다 수입을 하죠. 구리는 태평양 연안을 따라서 주로 매장되어 있고요. 칠레, 페루, 미국 애리조나주에서 주요 채굴사가 광산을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구리 매장량을 보유한 국가는 어디일까요? 경기도 구리시? 아닙니다. 죄송해요. 유유. 바로 앞서서 정답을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면 가장 우뚝 솟아있는 바로 이곳입니다. 칠레인데요. 오, 칠레는 사실 와인도 굉장히 맛있죠. 근데 구리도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쓸데없는 얘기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각설하고 칠레의 코델코가 최대 구리 생산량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으로 뭐 페루나 호주, 이따가 호주 관련된 기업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요런 이런 국가들 순으로 구리가 많이 어, 지금 채굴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채광이라고 하더라고요. 채굴이 아니고 채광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연간 백만 톤 규모의 구리를 오히려 수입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많은 광산 개발사가 구리를 채굴하고, 어, 제련을 하고 있지만 구리의 재고량은 갈수록 감소하고 있다. 수요가 늘어나고 공급이 제한적이다. 그러면은 지금 아까 보니까 구리 많이 뭐 있다며. 그럼 채굴 하면 되잖아. 이거 왜 못해? 라고 하지만 거기에도 또 문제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또 정리를 해드릴게요.
최근에 그리고 구리의 가격이 이렇게 급등하는 게 이런 수요와 공급 문제도 있지만 선물 시장에서 구리 가격의 움직임이 투기 자금이 몰린 영향도 좀 단기적으로 받고 있다라고 하고요. 지금 구리 가격이 앞서서는 가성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금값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광산 쟁탈전에 엘리엇과 중국이 나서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엘리엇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한 헤지펀드고 이제 중국과 어떤 한 기업을 두고서 쟁탈전을 펼치고 있다는 건데요. 앞서서 제가 호주 말씀드렸죠. 호주 광산기업 비에이치피가 구리 광산을 노리고 영국에 본사를 둔 광산 기업인 앵글로 아메리칸에 오십삼조 원의 인수 제안을 했지만 며칠 만에 거절을 당합니다. 앵글로 아메리칸이 런던에 상장돼 있지만 천구백십칠 년 독일 출신 창업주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설립한 기업인데요. 비에이치피는 추가 제안을 고민하는 사이에 미국 사모펀드 엘리엇이 치고 들어옵니다. 아, 앵글로 아메리칸 지분 이 점 오 퍼센트를 확보했다라는 공시자를 발표하면서 관련한 업계도 떠들썩해졌다라는 겁니다. 구리는 왜 이렇게 핫할까요? 구리를 육 킬로그램을 얻으려면 광석을 무려 일 톤을 캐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만한 광석을 캐내도 구리를 요만큼밖에 얻어내지 못하는 그런 실정이다라는 겁니다. 아, 이렇게 구리 광산 관련한 쟁탈전이 벌어지는 건 신규 광산 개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조업을 하고 있는 광산에 매장된 구리는 점점 고갈돼 있는 가운데, 그러니까 많은 구리들이 있고 광산 개발이 너무 제한적인 거예요. 그 때문에 점점 고갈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수요는 늘어나고 있죠. 뭐 태양광 패널, 전기차, 뭐 차 충전 관련한 전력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전선 같은 이 탈탄소 전기화 등의 구리가 필요한 거 정말 많아지는데 구리가 이렇게 구하기 어려워지면서 중국인들이 한국 고물상을 돌면서 구리 스크랩을 휩쓸어 가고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아, 요새 그럼 우리 고물상 사장님들 구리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어, 기분이 구릴 일도 많을 텐데. 그래서 앞서 제가 그 다올투자증권의 리포트를 많이 참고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 리포트예요. 챗 지피티 안 쓰실 거면 구리를 버리셔도 됩니다. 요거 약 구백, 아, 구백 페이지 아니고 구십 페이지짜리인데 뒤쪽에 보면은 이제 구리 관련한 얘기를 쭉 많이 펼쳐놨어요. 한 사십 페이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진짜 구리 투자 추후에도 하실 분들은 요 정도는 읽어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요 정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오늘은 제가 컴팩트하게 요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건 이런 표예요. 어, 텍스트도 좋지만 표로 한눈에 정리하는 거 굉장히 좋잖아요. 왜 구리 가격이 올라가나 먼저 공급 측면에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상기후, 노사관계 불안정, 주요 광산 폐쇄 및 생산 제약, 투자 부족이 주요 이유인데 이상기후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너무 아프죠. 지구가 많이 아파서 이쪽에 가뭄이 들었는데 저쪽에는 홍수가 나서 난립니다.
어, 연초의 극단적인 가뭄과 반대로 다른 인접국가에서는 또 홍수가 발생하는 일이 발스, 나타났는데요. 칠레 국영광산 기업인 코델코가 지난 오월에서 유월, 작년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폭우에 따른 구리 생산 차질이 약 칠천 톤에 달할 것이다라는 추산을 제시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날씨 때문에, 어, 이제 광산에 있어서의 채굴이 굉장히 작업 차질이 벌어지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고요. 가뭄에 따라서 파나마 운하의 가동 제한 등이 나타나면서 물류 측면에서도 제약이 발생합니다. 채굴도 어렵고 그리고 실제로 운반을 해야 되는데 파나마 운하 말라버리면은 운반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회사, 그 광산 관련한 기업들의 노사관계 불안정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페루나 칠레 등의 광산 노동자들 그리고 혹은 항만이나 운송 관련한 노동자들의 파업이 계속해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고요. 채굴 작업이나 물류 일정 지연에 따라서 그래서 공급망 쪽에 있어서의 불확실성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주요 광산의 폐쇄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 호주의 제이 광산도 지금 노후화나 채산성 악화에 따른 광구 폐쇄가 결정이 되고 외국계 기업에 대한 채굴권 부여 반대 시위 격화로 전 세계 공급량의 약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인 파나마 광산도 생산 중단을 결정. 이렇게 생산 중단, 생산 중단, 그리고 제약이 나타나면서 당연히 공급에도 차질이 빚어지는 거죠. 투자 부족도 문제라고 합니다. 화석 연료 등에 대한 흐름과 마찬가지로 이천십 년대 중반 이후에 유의미한 규모의 투자가 부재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구리가 많이 필요할 줄 알았다면 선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이게 선 투자가 진행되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이런 시대를 맞이하니까 어 이거 너무 어떻게 빠르게 해야 되는데 하는데 또 이런 게 실제로 한다고 바로 내일 모레 뭐 뚝딱뚝딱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 우리가 투자를 하지 않았던 그러한 상황이 공급이 부족해지는 상황을 연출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수요 측면에 있어서 수요가 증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주요 이유들은 뭘까요? 크게 여기도 네 가지로 정리를 해주셨는데 에이아이 관련한 수요 증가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이브이 확충, 전력망, 재구축 및 신규 구축 관련해서 네 가지로 크게 볼 수 있는데 에이아이의 발전과 확장 그리고 데이터 센터 조성 과정에서 구리가 엄청나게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이 리포트 안에서도 어떤 부분에 어떤 게 쓰여가지고 여기에 구리가 이만큼 필요하고 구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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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곳에 쓰입니다 라는 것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저는 이제 그 내용을 봤거든요. 그래서 아, 구리가 진짜 완전 필수구나. 구리가 없으면 안 되구나. 물론 이제 구리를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긴 하지만 구리만큼의 그러한 효율성을 내기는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데이터 센터 향 전력 수요 증가. 이 얘기는 요즘에 올 상반기에 가장 많이 들었던 그런 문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러한 전력이 많이 필요한 그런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송배전망의 확, 확충, 그럼 전선이 당연히 많이 필요하겠죠. 데이터 케이블 수요, 커넥터, 그리고 냉각기 및 기타 부품 기판에 모두 이게 다 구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구리는 계속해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도 주요 필수적 소재로 활용되는 구리가 태양광 패널이나 모듈, 뭐 풍력 터빈, 그리고 각 발전 노드에 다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구리가 있으면, 아, 구리가 없으면 안 된다. 있으면 안 된다가 아니라 구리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실정이고, 어, 전기차 자율주행 관련한 차세대 모빌리티 보급 시점에 대한 기대가 지연되고는 있지만 방향성 자체에 대한 의구심은 크지 않죠. 물론 전기차 수요가 지금은 줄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더 늘어날 것이다라는 그 방향성에 대한 의구심은 없는 가운데 실제 기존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배터리나 모터, 배선, 전장 부품 등에 많은 구리가 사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어, 그럼 지금은 당장 하이브리드 많이 사용하잖아. 여기에도 하이브리드에도 굉장히 많은 구리를 필요로 한다라고 합니다. 여기 보세요. 내연기관차가 일이면은 지금 여기 승용차, 버스 이렇게 각각 분야에 있어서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더 많은 구리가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력망 재구축과 신규 구축 관련해서도 이건 당연히 앞서서 이야기한 거랑 비슷한 내용이고, 노후 설비 관련한 교체 수요, 그러니까 신규뿐만 아니라 교체 수요까지 더해지면서 구리의 수요는 더욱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 보급 대수와 함께 구리 수요도 계속해서 탄력적으로 증가할 것이다라는 관련한 표를 보시면은 한눈에 알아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렇게 구리의 부족 현상이 많이 생기자 구리의 부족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나? 블룸버그의 보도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썼던 구리 다시 보자. 구리에 대한 재활용을 더 높이자. 그러니까 구리를 지금도 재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재활용의 비율은 삼십 퍼센트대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기존에 뭐 이미 이제 제품화가 됐던 그 거기에서 구리를 다시 한번 채취해내는 그런 기술도 문제지만 재활용을 많이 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당연히 썼던 구리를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강구해야겠죠. 두 번째는 구리를 덜 쓰는 기술과 제품을 만든다라는 건데, 앞서서도 모든 산업군에 다 구리가 들어와 있었잖아요. 근데 이런 것을 구리의 어, 함유나 뭐 구리의 사용을 좀 줄이면서도 충분히 그 구동이 되도록, 충분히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술과 제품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비교를 해보면 현재 그 테슬라의 사이버트럭 같은 경우에는 포드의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차량보다 구리를 무려 사십 퍼센트 적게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건 아니고 관련한 기술을 많이 좀 이렇게 개발을 하게 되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원광석에서 구리를 더 효율적으로 추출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앞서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일 톤당 구리를 육 킬로그램밖에 채취를 하지 못하고 있는, 추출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세계 최대 생산국인 칠레 추키카마타 광산에서는 십구 세기 조업을 시작할 무렵에는 동광석의 구리 함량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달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십 세기 중반에는 이 퍼센트대로 뚝 떨어졌고 현재 채취하는 동광석의 함량은 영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일 톤당 육 킬로그램밖에 어, 추출이 안 된다라는 거죠. 철광석의 철 함량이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과 비교하면은 형편없는 그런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리 육 킬로그램을 얻으려면 일 톤에 가까운 광석을 채취하고 나머지는 다 폐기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고, 광산기업들도 보면은 고순도 구리 광산을 찾지 못하고 있고, 그러니까 구리가 이렇게 지구에 많다라고 하는데, 많이 묻혀있다라고 하는데 그런 고순도의 구리 광산을 실제로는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결국 낮은 품질의 구리 광맥도 어쩔 수 없이 적극적으로 좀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다른 대안, 네 번째, 바로 바다로 떠나요. 심해 채굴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또 이제 이 바다를 어쨌든 뭔가 터치를 하면은 자연 생태계에 있어서의 파괴, 환경에 있어서의 파괴가, 어, 불가피하기 때문에 바다 밑에, 그러니까 일반 육지보다 바다 밑에 더 많은 구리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서, 어, 채굴을 해야 한다라고 해서 지금 첫 승인이 됐어요. 노르웨이에서. 근데 환경단체는 여기에 반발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과연 심해 채굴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잘 이루어질지, 그래서 구리에 대한 공급을 좀 원활하게 할 수 있을지는 아직까지는 좀 오리무중인 상태입니다. 과연 구리를 비롯한 광물 가격의 상승, 엄청나게 뭐 다 오르고 있잖아요. 우리의 삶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가장 궁금하시는 거는 구리 투자 그래서 지금 해도 되나? 거품일까 혹은 살때인가를 궁금해하실 텐데, 잠깐만 다음 편 서머를 해드리자면 구리, 그게 돈이 되나? 라고 물으실 겁니다. 된다라고 하고요. 최근에 여러 피비 센터 중에서도 고객들에게 투자를 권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과연 지금 상황 속에서 사도 될지, 그러면 뭘 사야 할지, 어떤 방법으로 투자를 해야 될지는 다음 편 영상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리에 대한 가격 왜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지 공급과 수요 측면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요. 요 자세한 그 리포트를 여러분들이 꼭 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그 영상 하단에 관련한 리포트 제목과 또 증권사 애널리스트 이름도 남겨둘 테니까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 투자 관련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